주님의 손길 부르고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아멘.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할렐루야. 놀라운 손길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놀라운 찬양, 놀라운 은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아멘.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할렐루야. 오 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 보혈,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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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자리에 아버지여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들을 돌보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아버지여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사 하나님 은혜의 뜻 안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어려움과 난관 모든 핍박과 시험거리 모든 것을 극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나이다. 이 세상은 너무나도 험난스럽고 위태롭습니다. 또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미자립 교회라고 합니다. 또한 이 자유대한민국이 또한 종북 주사파들로 인하여 중국몽으로 인하여 위태로운 상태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되고 장관이 탄핵되고 사령관들이 구금되어 삼십 명 이상이 지금 구금되어 있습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이 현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타파하게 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의 심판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낮이나 밤이나 애국 시민들이 광화문에서 여의도에서 아버지 각 도시를 순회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살리고 이 자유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지키기 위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애국 세력이 부르짖고 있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러나 탄핵 찬성파들은 태극기 하나 성조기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이들은 어느 나라 국기를 들고 행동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면서 대한민국 법을 지키며 대한민국 안에서 복지를 혜택을 받으며 살고 있는 자들이 대한민국 상징인 태극기를 들지도 않고 탄핵을 부르짖으며 주장하고 있사오니 주님이시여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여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른 생각, 정의의 생각, 공의의 생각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이 자유대한민국을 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성장하여 또한 세계 현재 육 대 강국이 됐다 합니다. 군사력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일본을 지금 앞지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으면서도 앞으로 지투국가가 되려고 하는 상황에, 통일국가가 되려고 하는 상황에서 이들은 공산 주사파로, 공산혁명으로 빨갱이 국가를 만들려고 하고 있사오니 지금 이북에서는 수백만 명이 굶어 죽고 지금 또한 현 정치 상태도 위태롭다고 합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국가의 이념을 추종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정치인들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루속히 깨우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인천 쉴만한물가교회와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비전신앙의 신앙심리상 상담센터 국장협 인천서구협회 또한 협력기관인 한국예술인기도회, 주식회사 다돌, 주식회사 한려수산, 주식회사 가야활성탄소, 아이템뱅크 여러 협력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도 아버지여 성장 발전하여 대한민국에 일조하는 귀한 주님의 사역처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터넷으로, 카톡으로, 유튜브로 시청하고 있는, 보고 듣고 감동받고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평안의 복을 받아 세상에서 만사형통되고 만병통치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아멘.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할렐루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할렐루야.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아멘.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보혈, 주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보혈, 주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스러운 주일 아버지 주일 성령불 기도회로 저희들을 불러 모아서 아버지 이 시간에 많은 은혜와 체험 역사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은사, 지혜와 총명, 명철 더하여 주시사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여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 감사 위에 감사, 기쁨 위에 기쁨을 더 누릴 수 있도록 더하여 주시고 평안 위에 평안, 평강 위에 평강, 화평 위에 화평을 이루어서 이 자유대한민국이 평화로운 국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펼쳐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 함께 해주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게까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수고했습니다.